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무더위가 한창인 오늘 정규 컨텐츠죠. 우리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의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시간 되는 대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은 날마다 새로운 사연들이 올라옵니다. 여러 가지 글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취사 선택을 해서 좋은 정보만 우리는 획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파파 접속을 했는데 왼쪽에 인기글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서 눌러보시면 조회수가 쭉 나옵니다. 한번 보죠. 이공일이 닉네임 파이코인 국가대표, 제목 오픈 mainnet 연기. 뭐죠 이거 제목은? 연기되었다는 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자, 내용을 함께 살펴보죠. 오늘 날짜로 니콜라스가 기술적인 문제로 오픈 mainnet 연기한다는 글이 다른 카페에 있어요. 여기 계신 분 중 오픈 mainnet 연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 계시나요? 참고로 저는 오픈 mainnet 연기하는 거 찬성입니다. 지금은 노드나 잘 돌아가게 해주었으면 하네요. 이거 뭐죠 이거? 식빵인가? 식빵 그만 만들고 노드 공장 팍팍 돌려라. 자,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니콜라스가 요런 말을 했다면 본사 트위터에 올리겠죠? 자, 일단은 그냥 딱 봐도 어, 진실이 아닌 것 같은데, 자, 댓글로 민심을 함께 보시죠. 호카뉴스는 걸러주세요. 크크크. 니콜과 코어팀의 정식 일정이 있었나요? 연기라는 단어 자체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호카뉴스 퍼다 나르는 파이노드 카페에서 보신 것 같은데요. 믿고 거르시면 됩니다. 그런 내용도 있구나. 호카뉴스 너 그러다 혼난다. 저는 차단시켜놨어요. 긍정적인 찌라시는 다 호카뉴스 거르라고 하더니 부정적인 뉴스 나오자마자 다 걱정하는 중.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사람의 이중성이다. 따봉이 나왔고요. 잡힌 날짜도 없는데 연기하고 할 게 있나 싶네요. 공지하는 성향을 봐서 그런 사사로운 것까지 공지할 니콜라스도 아닌 것 같고요. 그러게요. 정해진 날짜가 없는데 연기한다는 건 앞뒤가 안 맞는 소리네요.
언제 하기로 했어야 연기를 하든지 말든지 하겠네요. 맞네요. 애초에 오픈 mainnet 일정 날짜 정해진 게 없었는데요. 오픈 mainnet 출시 대다수 pioneer의 바램입니다. 오픈넷 출시 후 상장되어야 코인 손바뀜, 물량 분산도 되고 지속적으로 마그되는 물량도 부담 줄 걸로 판단됩니다. 오픈넷 늦게 되고 내가 코인 한 개 더 채굴한다고 해서 큰 의미 없다고 봅니다. 유월 이십팔일에 오픈 mainnet 한다는 거 못한다는 잡소리일 겁니다. 언제 한다고도 안 했는데 연기요? 올해 할 수 있었으면 한다라고 올해라는 계획을 공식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으로 쫓아가는 듯한 영어 표현을 많이 했었죠. 시간을 보니 올해 안에 택도 없으니 올해 못하는 이유를 뭘로 들고 나오려나 하고 기다려봤더니 역시나 개발 문제로 어차피 올해는 안 되는 것 알고 있었잖아요. 호카가 이번엔 제대로 가져왔네요. 내년 십이월까지 그러려니. 하긴 그런 말들은 했었긴 했네요. 니콜라스 특 정확하게 날짜 지정 안함. 그냥 할 거다, 할 수도 있다. 저는 동요 일도 안 되네요. 니콜이 사 년 동안 단련을 시켜줘서 그렇구나 했습니다. 내년 삼월까지는 난 그러려니. 호카뉴스대로라면 유월 칠일 오픈 mainnet 했어야 함. 오픈 mainnet 날짜가 나온 게 없는데 연기요? 무채를 십 년 채굴하다 먼저 황천길 가겠네. 호카가 자기가 니콜라스인 줄 착각하는 거 아닌지 크크크. 칠월달로 연기됐으면 thank you. 언제 오픈한다고 했나요? 오픈 날짜도 결정이 없는데 무슨 놈의 연기. 그런 농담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채굴해서 부지런히 파이코인 모아두세요. 오픈 일정도 없었는데 연기는 말이 안 됩니다. 조건이 충족했는데 특정 부분이 완료되지 않은 항목이 있다면 출시를 해야 할지 연기를 해야 할지 우리는 어려운 선택이 필요하다라고는 했었습니다. 저번 달에요. 니콜이 입은 잘 털어. 호카뉴스 좋은 건 믿을라 그러고 안 좋은 건 찌라시라고 걸을라 그러고. 네, 님 말대로 백 년 동안 노드만 하다가 가세요. 자, 요렇게 민심을 한번 봤습니다. 주로 어, 걸러라. 어, 그런 거는 없다. mainnet 날짜가 약속된 게 없는데 무슨 연기냐. 어, 요렇게 민심이 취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가대표님이 올려주신 글이 오늘의 베스트 인기글로 차지했습니다. 이 등을 만나보러 가시죠. 일육이팔 닉네임 크립토, 제목 파이 유저 여러분께 천기누설합니다. 자, 어떤 천기누설인지 함께 보죠.
자, 캡처를 하나 올려주셨어요. 전체 전이된 마이닝 보상. 파이퓨처 재단에서 migration 물량을 회수해 가고 있는 것이라 보여집니다. 거래소 상장을 위한 당연한 절차입니다. 고로 유월 이십팔일 오픈 mainnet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무슨 코드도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자, 로켓가 달 날아가는 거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자, 유월 이십팔일이면은 지금 이번 달입니다. 요런 거는 뭐 굳이 주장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유월 이십팔일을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네요. 댓글로 민심이 어떤지 함께 보죠. 파맨 얼마 안 남았군요. 크립토 성님 해석이 남다르십니다. 정확한 근거는요. 백데이터 이번은 좀 약한 뒤 설득력이 어그로 플러스 데이터 기반이라 통찰력까지 기반했기에 이 부분은 적당히 고려하여 보셔야 합니다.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네요. 아무튼 좋게 보고 있어요. 은근 설득력이 있더라고요. 유월 이십팔일 오픈 안 하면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합니다. 늘 글 끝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는 신께 맡긴다고 보험 가입하셨습니다. 비겁한 변명으로 넘어가는 거 말고 신박한 아이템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재미는 재미로 보실 순 없는 건가요? 전 이분 글 재밌는데 재미도 한두 번이지 이젠 지겨워서요. 그러게요, 보험 그래도 재미있네요. 그러면서 캡처를 하나 올려주셨어요. 파이투데이에 어떠한 이벤트가 있을지는 아직 알려진 것이 없으나 오픈 mainnet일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기대가 큰 만큼 실망이 클 수 있으니 오픈 mainnet에 대한 기대감은 내려놓으심이 좋을 듯 합니다. 보험가입 너무 재밌어요. 기대됩니다. 마이너스와 거래소 상장 준비는 설득력이 있네요. 기대해 봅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만 에휴, 올해는 오픈 안 돼요. 오, 나무 아미 파이불. 어그로 끄는 사람들보다 재미나요. 나도 이제 넘어갈 것 같아. 망상증 가지신 분들이 가득하네요. 어그로네. 어디서 유월 이십팔일 오픈 mainnet이라고 약을 팝니까? 왜 오픈되길 기다리실까 궁금합니다. 현금 주고 매집하시려는 건지. 그건 지금 물건 팔면 되는데 오픈 이후 파이 가격이 이백 원 되길 기다리는 걸까요? 오픈 시 이백 원이라 오픈을 반대하시는군요.
그런 듯하네요. 이백 원이어도 좋죠. 정말 말씀하신 대로 되면 이십팔 일에 파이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소량이라도요. 오류가 저리 심한데 저걸 저리 좋다고 생각하시네. 이상 개똥 철학이었습니다. 가능성 열어두고 준비해야겠네요. 안 되면 그만이고 좋아요. 자, 이렇게 민심은 어떠냐? 뭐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어 그래도 재밌다. 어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네요. 자, 크립토님이 올려주신 글이 오늘의 베스트 인기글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글 두 개만 봐도 시간이 뭐 그냥 후딱 지나갔죠? 자, 오픈 mainnet은 유월 이십팔 일에 절대로 오픈 안 됩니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오픈 mainnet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을 본사에서 제시를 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최대한 충족이 되어야지 그나마 오픈 mainnet을 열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유월 이십팔 일은 그럴 일이 당연히 없겠죠. 지금 올라간 퍼센트로 봤을 때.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밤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